1분만 들어주세요. 수급자나 차상위 계층이라면 1인 가구 36만원, 4인 가구 72만원을 지원받을 수 있는 식품비 바우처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알려드릴 바우처는 수급자나 차상위 계층이라면 2월 20일 신청해야 할 농식품 바우처 카드입니다. 농식품 바우처는 저소득층에게 매월 일정 금액의 바우처 금액이 지급됩니다. 지급되는 금액은 1인 가구는 4만원씩 9개월간 36만원이 지급됩니다. 그리고 2인 가구는 5만 7천원씩 9개월간 51만 3천원이 지급됩니다. 3인 가구는 6만 9천원씩 9개월간 62만 1천원이 지급됩니다. 4인 가구는 8만원씩 9개월간 72만원이 지급됩니다. 5인 가구는 8만 9천원씩 9개월간 80만 1천원이 지급됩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바우처 지원기간은 3월달부터 11월달까지 9개월이 지원됩니다. 농식품 바우처 시범지역은 부산 진구, 인천 옹진군, 대구 달성군, 강원 평창군 화천군, 충북 괴산군 충주시, 충남 청양군 당진시, 전북 고창군 김제시, 전남 해남군 장성군 강진군, 경북 예천군 청도군, 경남 밀양시 거제시 이렇게 18개 지역의 수급자나 차상위 계층이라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습니다. 신청 방법은 주민센터를 통해 신청할 수 있습니다. 핵심만 전해드리는 3분 복지입니다. 감사합니다.